이 나라는 법과 규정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잘 갖춰져 있는데 정작 돈이 법 위에 있어서 제대로 안 지켜지는 게 문제죠. 그러니 힘 있는 자들은 법으로 걸고 넘어지면 안 걸릴 일반인들 없고, 거꾸로 지들이 돈과 인맥을 동원하면 법망을 요리조리 빠져나가니 법은 있으나 마나 규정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규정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관료들이 문제인 것이죠. 국민은 개돼지란 자조적인 논리에 순응하게 되면 그거들은 더 기고만장하여서 국민들 무서운 줄 모르고 날뛰게 됩니다. 서초 경찰들 듣고 있냐? 하고 이렇게 헤일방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